인류의 역사는 삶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끝없는 도전의 역사. 더 풍요롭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대한민국 일 등의 도전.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 이르기까지 세계 일류 상품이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치를 전달합니다. 발상의 전환을 통해 변화를 위기로 바꾸며 세계 무대에서 당당히 이름을 빛내는 우리의 세계 일류 상품.
저희 우성아이비는 발상의 전환과 창의적인 생각으로 수상레저 분야의 선도주자가 되었습니다. 육십 개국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했고 백 개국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우리 제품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 행복한 세상을 위해 희망의 가치를 넓혀나가는 밸류에이터. 좋은 제품에서 위대한 제품으로 무역 이조 달러를 견인하는 더 큰 꿈을 향해 오늘도 계속되는 아름다운 도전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일 등 세계 일류 상품이 대한민국을 넘어 더 큰 세계로 아름답고 풍요로운 인류의 가치를 넓혀갑니다.